안녕하세요. 야 너도 할 수 있어 이십삼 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이십삼 강부터는요, 우리가 음계에 관해서, 그죠? 어, 단음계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. 지난번에 장음계가 끝났죠. 그래서 단음계는 세 가지가 있다. Natural minor scale, harmonic minor scale, melodic minor scale, 자연 단음계, 화성 단음계, 또 가락 단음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자연 단음계부터 오도권 순서대로 마이너로 쭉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밑에 보니까 오도권 있죠. C, F, B 플랫 메이저죠. 자, 저희들은 지금 A 마이너, D 마이너, G 마이너, C 마이너, F 마이너, B 플랫 마이너, E 플랫 마이너, A 플랫 마이너, A 샵 마이너, D 샵 마이너, G 샵 마이너, C 샵 마이너, F 샵 마이너, B, E. 자, 이 C 메이저와 A 마이너는 나란한 조인데 조표가 몇 개 붙는지 아무것도 안 붙는다. 그 다음에 플랫 하나 붙는다. 두 개 붙는다. 세 개 붙는다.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시면 되죠. 그래서 자연 단음계는 우리가 음, 여기에서 C 메이저에서, 그죠? 도레미파솔라 시도가 있으면 여섯 번째 라부터 시작합니다. 라부터. 예, 여섯 번째부터. 자, 라, 그죠? 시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 이렇습니다. 어, 그래서 우리가 여기 도부터 시작하면 C 메이저죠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를 우리가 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라, 시, 도, 레, 미, 파, 솔 이렇게 했습니다. 우리가 C조 A 마이너는 조표가 하나도 안 붙는다는 걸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D 마이너는 이것도 마찬가지죠. F 메이저의 여섯 번째 음 D부터 우리가 어, 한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스케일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그죠? 도, 레. 그런데 F 메이저에는 플랫이 하나 붙죠. 그래서 D 마이너도 붙습니다. 자, C에 붙습니다. 시미라레 솔도파를 생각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G 마이너, G 마이너, 그죠? 플랫이 두 개 붙는다. 이것도 B 플랫 메이저 스케일의 여섯 번째 G 마이너부터 G 음부터 하면 되죠.
자, C 반음 붙어야 되죠. 그죠? 도, 플랫, 레, 미 플랫 해야 되고, 레, 그죠? 파, 솔. 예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솔부터 솔, 라, 시 플랫, 도, 레, 미 플랫, 파, 솔. 이렇게 하면은 G 마이너의 자연단음계, G minor natural, 그죠? G NaturalMinorScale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가 밑에 보면 뭡니까? 시미라, E 플랫 메이저 여섯 번째 음은 C죠. C 음부터 해가 C 마이너 스케일을 만들면 됩니다. 쉽죠? 예. 이렇게. 그렇게 하면은 시미라를 일단 우리가 플랫이 세 개 붙죠. C, 그 다음에 미, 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F 마이너, A 플랫, 그죠? 시, 미, 라, 레 붙는다 생각하고 F부터 우리가 하면 됩니다. 그죠? C도 해야 되고 도, 시, 미, 라, 레니까 예. 이렇게 두면 되죠. 네 개 붙죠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문제가 나중에 실전 문제를 해보겠지만은도 우리가 그 앞에 음 F 같으면 F부터 시작합니다. 음, 여기 나와 있죠. 도레미파솔라시도 다라바바사가나다 C D F G A B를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오 도권에서 우리가 오 도권 순서를 외우고 메이저나 마이너나 그리고 어, 그 임시표가 몇 개 붙는지, 음, 시미라레 솔도 파 파도 솔레라미시가 어떻게 붙는지 그거만 생각하시면은 뭐 자연단음계 하는 거는 네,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요렇게 간단간단하게 우리가 오늘 조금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 또 공지를 드리면 제가 처음 삼십 강좌를 생각했는데 어, 예상 문제까지 우리가 조금 이렇게 찍다가 보니까 삼십오 강까지 찍는다는 거 그렇게 알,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강좌에서 또 자연단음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